계시록 12장의 큰 붉은 용에 이어서 13장에서는 두 짐승이 나타나는데요. 어제는 바다에서 올라온 첫 번째 짐승을 살펴봤고 오늘은 땅에서 올라온 두 번째 짐승입니다. 그런데 이 두 번째는 훨씬 더 교묘하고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는 계시록 13장 2절 표범 비슷하고 발은 곰 같고 입은 사자 입 같아서 무섭게라도 생겼습니다. 그러니 경계라도 할 수 있는데 두 번째 짐승은요, 전혀 다릅니다. 11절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 이거 정말 조심하셔야 되는데요. 겉모습이 어린 양이에요. 양도 뿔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겉으로는 구분을 못해요. 완전 판박입니다. 그런데 전혀 다른 게 있습니다. 용처럼 말하더라는 겁니다. 제 아무리 양의 탈을 쓰고 있어도 그 속에는 용의 얼굴이 숨어 있는 것이죠. 저는 우리 시대에도 이런 존재들이 곳곳에서 암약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순수한 양의 탈 뒤에 숨어서 사람들을 미혹하는 용의 얼굴들 말이죠. 함께 말씀 나눌 때 성령님의 지혜로 분별력을 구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양의 탈을 쓴 가짜들이 나타납니다. 생긴 건 어린 양인데 용처럼 말하는 것뿐만 아니라 12절 두 번째 짐승의 정체가 더욱 분명해지는데요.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니라. 이놈은 독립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첫 번째 짐승을 위해서 일합니다. 마치 선전부장이나 홍보 담당자 같은 역할이죠. 그런데 그러기 위해서는 사람들의 신뢰를 얻어야 되고 그러려면 양의 탈이 필요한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이런 현상은 로마 제국 시대에도 매우 구체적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거 쓰여진 당시가 로마 시대잖아요. 그래서 그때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 기원전 27년 이후 아우구스투스가 첫 번째 황제로 등극한 이후에 무려 60여 명의 황제가 대를 이었는데요. 그 중에 36명이 자신을 신의 반열에 올렸습니다. 특히 칼리굴라, 네로, 도미티안 같은 황제들은 생전에 신으로 추앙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이런 황제 숭배를 부추기고 확산시킨 것은 황제 자신보다도 식민지의 관원들과 제사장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막 신전 세우고 뭐 황제를 위한 뭐 도시 세우고 막 그랬거든요. 막 우상은 기본이고요. 바로 이들이 양의 탈을 쓴 두 번째 짐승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권력자들에게 빌붙어서 갖은 아첨을 떨며 자신의 지위와 자리를 보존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공생관계입니다. 한쪽에서 뭔가 감언이설로 띄워주고 다른 한쪽에서는 자신의 이익을 단단히 한몫 챙기는 것이죠. 그러니까 서로 다 이익이 있어요. 이해관계에 얽혀 있습니다. 그래서 떨쳐내지 못하죠. 힘든데 <laughs> 같이 가요. 사회 곳곳에 있습니다. 심지어는 교회 안에도 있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이런 위험을 경고하셨습니다. 마태복음 7장 15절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양의 탈을 쓴 가짜들의 특징을 살펴보면 몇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째, 겉으로는 매우 종교적이고 영적으로 보입니다.
굉장히 그럴싸해 보여요. 이게 뭐 종교적이든 영적이든 자신의 전문 분야에 있어서 출중하게 보입니다. 둘째, 말을 정말 잘합니다. 말을 잘해요. 셋째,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해줍니다. 이게 중요해요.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해줘요. 넷째, 자신이 아닌 다른 무언가를 섬기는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 주변에도 이런 존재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종교 지도자라는 이름으로, 영적 상담가라는 이름으로, 치유라는 이름으로 말이죠. 하지만 실제로는 사람들을 첫 번째 짐승에게, 즉 하나님이 아닌 다른 대상에게 경배하도록 유도하는 자들일 뿐입니다. 그럼 양의 탈을 쓴 가짜들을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요? 그들의 말을 주의 깊게 들어봐야 합니다. 아무리 어린 양 같은 모습을 하고 있어도 용처럼 말한다면, 즉 교만하고 자기중심적이며 하나님보다 자신이나 다른 것을 높이는 말을 한다면 의심해야 합니다. 여기엔 저도 예외일 수 없고요. 심지어 나 자신조차도 예외가 되지 않습니다. 이거 뭐 다른 사람 얘기할 거 없어요. 뭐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떠오르긴 해요. 제 머릿속에도. 아무개 뭐 교회, 뭐 누구 목사님, 뭐 어떤 뭐 정치인, 어떤 어떤 사람들 떠오르긴 합니다. 만 저도 예외일 수 없고요. 나 자신도 예외가 아닙니다. 양의 탈을 쓴 두 번째 짐승 같은 자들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내가 그런 짐승 같은 모습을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둘째로 우상이 살아서 말을 하게 됩니다. 이제 더욱 소름 끼치는 장면이 펼쳐집니다. 양의 탈을 쓴 두 번째 짐승이 하는 일을 순차적으로 보면 첫 번째 단계, 이적을 행하는 것입니다. 특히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게 하는 것은 구약시대 엘리야가 행했던 기적을 연상시킵니다. 즉 이 짐승은 하나님의 기적까지도 교묘하게 모방합니다. 이것이 양의 탈이 가진 무서운 완성도입니다. 비슷하게 거의 완벽에 가깝게 구사합니다. 단순히 착해 보이는 것을 넘어서 실제로 하나님의 능력까지도 흉내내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더욱 충격적인데요. 자, 14절 15절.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15절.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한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자, 짐승의 우상, 짐승의 우상, 짐승의 우상 반복되고 있죠. 여기서 놀라운 표현이 나오는데요. 그 짐승의 우상을 말하게 한대요. 이게 뭐 어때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고대 근동 지역에서 실제로 신전의 우상들이 말을 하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그런 기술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뭐 복화술도 있잖아요. 안녕하세요. <laughs> 제사장들이 숨어서 우상의 입을 통해 말하거나 기계적 장치를 이용해서 우상이 움직이고 소리를 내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오늘날 이보다 훨씬 더 정교한 기술들이 있습니다. 홀로그램, 인공지능, 로봇 등이 그러합니다. 제가요 AI 관련해가지고 영상들을 좀 많이 찾아보는 편인데 최근에 AI 안전연구소장 김명주 교수님의 인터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분 참 훌륭한 기독교인이세요. 근데 깜짝 놀랄 만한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저도 기억이 나고 저도 그 그룹의 노래를 참 좋아하는데 5년 전에 이미 거북이라는 그룹의 리더 터틀맨, 그가 병으로 질환으로 사망을 했거든요. 그 터틀맨을 영상으로 복원시켜서 다른 노래, 본인들 앨범의 노래가 아니라 다른 노래를 부르게 하고 공연을 했습니다. 그랬던 적이 있습니다. 다시 시작해. 제가 참 좋아해요. 그러니까 죽은 사람의 모습과 목소리를 완벽하게 재현해서 마치 그 사람이 살아 돌아온 것처럼 보이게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뭐 그럴 수 있어요. 저도 되게 감동적으로 봤거든요. 그리고 이제 아시는 가까운 가족들이나 지인분들은 눈물 흘리시더라고요. 저도 울컥하더라고요. 자, 그런데 문제는 이게 아닙니다. 이분이 그런 얘기를 하세요. 만약에 조용기 목사님을 이렇게 만들어낸다면, 그래서 이분의 모습, 목소리, 설교 방식을 똑같이 학습시켜서 새로운 설교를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옛날 설교하는 게 아니에요. 이분이 새로운 설교를 해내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 순간 소름이 돋았습니다. 만약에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요즘 한창 문제가 되고 있는 리박스쿨, 리박, 이승만, 박정희, 전직 대통령이죠. 자, 이런 전직 대통령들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낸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기술 자체가 나쁜 건 아닐 겁니다. 그렇죠. 우리 사람을 윤택하게 하니까요. 그러나 양의 탈을 쓴 자들에 의해서 잘못 사용된다면, 즉 사람들을 미혹하고 거짓된 경배를 하도록 유도하는 도구로 악용된다면 정말 이제 끔찍한 일이 벌어지게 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은 앞으로 일어날 일이 아닙니다. 현재 진행 중에 있는 일입니다. 자, 셋째로 용의 얼굴이 드러나는 순간이 옵니다. 마침내 양의 탈 뒤에 숨어있던 용의 얼굴이 완전히 드러나는 순간이 옵니다. 자, 16절에서 18절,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666이니라. 용의 얼굴이 드러나는 첫 번째 징표는 강제성입니다. 강제적이 돼요. 처음에는 강조하죠. 근데 강요하고 이제 강제적이 됩니다. 이제 더 이상 달콤한 말로 유혹하지 않습니다. 모든 자에게 표를 받게 합니다. 작은 자든 큰 자든 부자든 가난한 자든 예외 없습니다. 막 소리 지르고요, 욕하고요, 막 저주하고요 그럽니다. 위험한 거예요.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이 표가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인을 완벽하게 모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분의 인을 받지만 짐승을 따르는 자들은 짐승의 표를 받습니다. 자, 용의 얼굴이 드러난 두 번째 징표입니다. 경제적 제재입니다. 경제적 제재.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생존 자체가 이 표에 달려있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종교적 박해를 넘어서 경제적, 사회적으로의 완전한 고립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활동 자체가 어려운 거죠. 용의 얼굴이 드러난 세 번째 징표는 바로 666이라는 숫자입니다. 이것이 13장의 핫이슈죠.
사람의 수라는 점이 중요한데요. 역사적으로 네로 황제와 연관이 있다고 봅니다. 여러분 666 많이 들어보셨죠? 요즘은 그렇게 흔하지 않아요. 근데 저 어렸을 때만 해도요, 이거 음모론이고요. 이거 EU, 그 다음에 뭐 교황, 그리고 신용카드, 베리칩, 사람의 몸에 인식하는 베리칩 뭐 이런 것들이라고 이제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 숫자는 역사적으로 네로 황제와 연관이 있다고 봅니다. 네로 황제를 가리키는 히브리어는 네론 카사르예요. 히브리어는 숫자가 매겨져 있잖아요. 그래서 그 숫자로 합산해 보면 50 더하기 200 더하기 6 더하기 50 더하기 100 더하기 60 더하기 200으로 해가지고 정확히 666이 됩니다. 이게 666이에요. 네로는 기독교를 잔혹하게 박해한 황제였고 자신을 신으로 숭배하도록 강요했던 인물이죠. 그런데 이 사람의 수는 어떤 특정 인물, 그러니까 네로 황제죠. 어떤 특정 인물을 가리킨다라기보다는 이른바 네로 황제로 상징되고 예표되는 그 누구 혹은 그 무엇이라고 보는 것이 더 바람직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네로 황제도 그랬고 또 네로 황제로 상징되는 그 누구 혹은 그 무엇이라고 보는 게 더 합당할 거예요. 그래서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숫자를 계산하는 의미가 아니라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양의 탈 뒤에 숨은 용의 얼굴을 분별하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자, 이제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양의 탈을 쓰고 있지만 용처럼 말하는 짐승, 살아서 말하는 우상, 그리고 표 없이는 살 수 없는 이 경제 시스템을 보면 절망적입니다. 그러나 안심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셨으며 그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부른 찬양 있잖아요. 곧 승리하리라. 곧 승리하리라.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은 666이 무엇인가를 논쟁하는 게 아닙니다. 13장 우리가 말씀 나누고 있지만 제가 666에 대한 분량을 확 줄여버렸죠. <laughs> 이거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럼 뭐가 중요하냐? 우리 자신에게 성령님의 인치심의 증거가 있냐가 더 중요한 겁니다. 이게 중요한 거지 뭐 666이 뭐냐 이거는 큰 의미 없습니다. 우리가 그분의 자녀인지 아닌지를 구분하는 것은 짐승의 표, 사람의 수처럼 이 666, 이마나 손에 있는 흔적이 아니라 우리 안에 성령님의 인치심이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인치심을 받은 사람은 삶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말이나 생각이나 행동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편안함과 성공만을 추구하는 대신에 성령님의 이끄심을 따라 말씀에 순종하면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고 세상의 아픔을 함께 나누는 삶을 살게 됩니다. 어느 날 우리에게도 분별의 순간들이 다가올 것입니다. 편리함과 신앙 사이에서, 경제적 이익과 영적인 구별됨, 거룩함 사이에서, 사회적 인정과 하나님의 인정 사이에서 선택해야 하는 순간들 말이죠. 양의 탈을 쓴 존재들이 아무리 매력적인 제안을 해와도, 그렇죠. 매력적이겠죠. 그러니까 거기에 그렇게 빠지겠죠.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지혜로 분별하며 끝까지 믿음을 지켜나가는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부디 성령의 인치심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자녀 끝까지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